짝사랑 방해꾼 구독자 사연 드라마. 안녕하세요. 제가 1학년 때 있었던 일이에요.
자, 운동회 때 짝과 손을 잡고 입장할 거예요. 각자 짝이 누군지 알려줄게요.
전 너무 기뻤어요. 제 짝이 평소에 제가 짝사랑하던 아이였거든요. 그때 평소 여우 같던 친구 한 명이 제게 귓속말을 했어요.
야, 나 도훈이랑 이어주라. 아, 안 돼. 선생님이 정해주신 거잖아.
그리고 운동회 연습을 하던 날
지은아, 너랑 나랑 자리 바뀌었대. 내가 도훈이랑 같이 입장하는 거래. 너 나와. 뭐?
저는 화를 참지 못하고 선생님에게 갔어요.
선생님, 희정이가 선생님이 짝 바꾸셨다고 도훈이가 자기랑 입장하는 거라고 저보고 나오라고 했어요. 진짜예요?
뭐? 누가 그런 소리를 해? 짝 처음에 정한 그대로인데? 희정이, 이리 와봐.
선생님은 제 편이 되어주셨고 그 아이는 친구들에게 망신을 당했습니다. 야, 쟤 도훈이랑 손잡고 싶어서 거짓말했대. 대박! <laughs>
그날 전 정말 속이 후련했답니다. 짝사랑도 정정당당하게 하자고요.